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차 밑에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은 SUV 차량인데 조인트에서 구리스가 좀 많이 흘러나와서 영상을 짧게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등속 조인트를 교환하지 않고도 새어나오는 구리스를 수리가 되느냐, 됩니다. 일단은 조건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등속 조인트가 어떤 회전 반경이나 정속 주행이나 어떤 조건에서 소리가 일단 안 나야 돼요. 소음이 발생 안 해야 되고, 두 번째는 등속 고무 자체에 정상인 상태에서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. 무슨 얘기냐면 구리스가 나오는 부위가 조인트 부분이면, 그러니까 클램프가 체결되어 있는 그 사이로 나오는 거는 가능한데 찢어지거나 크랙이 간다든가 구멍이 난다든가 요럴 때는 이제 요 작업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근데 요 차량은 그런 두 가지 조건이 이제 충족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작업을 하는 거고요. 그 영상은 이제 그 기준으로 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화면을 돌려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조인트가 미션에 바로 붙어 있는 조인트 중앙 부분입니다. 그리고 바퀴 쪽에 저 안쪽에 붙어 있는 거는 사이드, 그쪽 바퀴 외부 쪽이죠. 그쪽은 지금 정상이고요. 쭉 이렇게 오면 조인트 자체 안쪽이 지금 구리스가 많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, 바깥쪽, 그리고 안에 지금 저기 보이시는 터보 안쪽 지금 구리스가 이렇게 많이 흘렀습니다. 이 주변에도 많이 흘렀고. 근데 이 구리스가 이렇게 놔두면은 무슨 증상이냐면, 구리스가 사실 오일 덩어리죠. 고체 덩어리고 액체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회전을 하면 이제 이 상태로 방치하게 운행을 하게 되면 나중에는 이 등속 조인트 이 자체를 교환하게 됩니다. 근데 이 차량은 다 정상이에요. 소리도 안 난다. 그리고 외부에 터진 부분도 없고 좀 정상이에요. 다. 그리고 정품이고 순정품이고. 여러분도 좀 아시겠지만 순정품 외에 rebuild품이나 그리고 중소기업 제품, 우리가 얘기하는 그 재생 부품들은 수명이 길질 못합니다. 그래서 순정품 대비 가격이 싼 이유가 있는데, 일단은 이 부분 제가 준비한 이런 공구가 좀 필요하죠. 저 앞에 보이는 이제 요걸로 지금 클램프 여기 이제 나오는 거고요. 또 이런 장비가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장비로 간단하게 한번 수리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 수리 한번 해볼게요.
그전에 있는 클램프 좀 요거를 일단은 떼어내야 됩니다. 1차적으로. 지금 있는 상태에서도 지금 많이 놀기 때문에 롤링이 좀 심하죠. 이렇게 일단은 1차적으로 제거하고, 그다음에 제가 준비한 요거를 지금 이제 체결을 할 거예요. 이 부분을 제가 지금 장비를 일단은 이렇게 물려놨습니다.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거하고는 다르게 제가 준비한 특수강이에요. 특수강 클램프 요거 이렇게 연결해서 특수 장비하고 연결을 해놨어요. 이렇게. 근데 요거를 이제 조여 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여주면 이 클램프가 조이면서 고무 부트를 적당한 힘을 가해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. 누유가 되지 않게 조인 상태에서 커팅을 할 겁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? 커팅한 다리가 이렇게 코팅을 하고 제가 이걸 접어 넣을 겁니다. 이 사이에다가 너무 세게 때리면 끊어지기 때문에 이 상태만 이렇게 때려 놓고, 웨이트가 너무 밸런스가 틀어지면 안 되니까 이 상태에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밀어놓고 마무리는 망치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하고 이렇게 때리면 웨이트에도 이제 회전할 때 무리도 안 가고 구리스도 누유가 없겠죠. 지금 단단히 잘 됐습니다. 좀 전에는 이게 껐덕껐덕 움직였는데 이 주변에 야무지게 잘 됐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고, 이제 요 부분은 작업 공구가 있어야 되고요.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리프트 차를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의뢰하는 게 빠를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조인트를 교환하지 않아도 이렇게 간단하게 아, 이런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독자분은 여러분들 <laughs> 좋은 주말 보내주시고요. 다음에 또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